안녕하세요. 코믹할미입니다. 아, 어, 지금 그리고 있는 거는 추입니다. 추, 추. 피카츄 할 때 추입니다. <laughs> 어, 너무 귀엽죠? 어, 너무 상큼해서 어, 오렌지 주스를 보는 것 같아요. 그쵸? 어, 눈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아주 미인이고 막 그러기보다는 너무 귀엽죠? 항상 어, 상큼한 어, 표정을 지으려고 눈을 찡그리고 막 어? 그런 표정 짓는 게 어, 막 선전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선전 많이 찍었을 거예요. 뭐 이렇게 어, 한번 선전 잘 찍는 거 보면 뭐 백 개씩도 찍더라고요. 그러면 뭐 돈 많이 벌었겠죠? <laughs> 자, 추, 어, 이름이 그냥 한 글자 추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피카츄 머리 띠를 하고 막 그러기도 하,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예쁜 표정 짓는 거, 윙크하는 거, 눈 감고 있는 거, 가죽이 탁탁 튀는 것 같은 표정 짓고 막 그러더라고요. 귀여워서 치아가 하나, 둘, 셋, 넷, 열한 개, 열한 개가 보이는 귀여운 모습을 제가 찰칵 포착이 됐습니다. 어, 예쁘기보다는 너무 어, 막 침이 나와요. <laughs> 시큼해서 <laughs> 과일이 막 튀어나오는 것 같아서 어, 어, 막 침이 나오는 우리 추입니다. 어, 입을 잇몸까지 쫙 보이면서 활짝 웃었죠? 이렇게 웃는 어, 어, 그런 음, 모습을 우리 길 가다가 볼 수 있나요? 아니면 뭐 집안에서 볼 수 있나요? 아니면은 뭐 그저 텔레비에서나 이렇게 추가 이렇게 웃어주지 이렇게 활짝 웃는 거 힘들죠. 저도 이렇게 활짝 웃는 거 하루에도 없어요. <laughs> 잇몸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웃기도 힘들죠. 뭐 그렇게 좋은 일이 매일매일 이렇게 활짝 웃듯이 좋은 일이 있을까요? <laughs> 어, 그래도 음, 작품 음, 음, 잘 나오고 기분 좋을 땐 혼자 아싸! 오늘 잘 그렸어! 이러면서 웃을 때도 있습니다.
자, 어, 턱을 음, 칠했는데요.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얼룩지죠? 아, 그래갖고 다 지웠어요. 지웠더니 지운 자국이 어, 수채 났더라고요. 저거는요, 지운 자국이에요. 그 다음에 입술을 하고 있는데 색연필을 둘, 넷, 둘, 넷, 여섯, 여덟 개를 꺼내놓고 지금 어, 색깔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어, 집, 그러니까 갖고 있는 걸 전부 꺼낸 건 아니고요. 그래도 남은 거 더 있죠. 뭐 핑크며 여러 가지 더 있는데 그래도 이 입술에 들어갈 만한 색깔을 여덟 가지를 꺼낸 다음에 막 꺼내서 이제 색칠을 한 다음에 그리고도 그게 그게 끝이냐? 아닙니다. 또 지워버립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색칠을 한 다음에 오늘은 어, 반짝임이 없습니다. 반짝임은 없어서 이제 뭐 화이트 펜으로 이렇게 반짝임을 넣거나 그럴 일은 없는데 머시기가 있느냐, 지우개로 어, 얼마큼을 지워야 되느냐, 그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 한 다음에 아랫입술은 마지막에 다 지울 거고요. 오른쪽만 조금 핑크를 남겨놓을 거고요. 윗입술도 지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치아를, 치아를 해야 됩니다. 치아가 위에가 아홉 개가 보이고요. 밑에는, 어, 위에, 밑에도 아홉 개 정도 보이겠죠? 어. 코는 콧대가 이렇게 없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코 화장을 안 했더라고요. 코 화장을 이렇게 세우면은 코가 이렇게 이게 세워져 보이잖아요. 코 화장을 하면. 근데 별로 안 해가지고 이렇게 코가 없어 보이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납작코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활짝 웃으니까 눈썹도 이렇게 <laughs> 눈썹이 이렇게 내려갔어요. <laughs> 어, 안 웃으면 눈썹이 정상이 되겠죠. 근데 활짝 웃으니까 어, 눈이 이렇게 저기 여덟 팔자로 이렇게 내려갔어요. <laughs> 더 귀엽죠? <laughs> 귀여워요. 귀여우니까 제가 발탁했죠. 아무나 발탁합니까? 제가 저 수준 높아요. 저 아무나 안 그려요. <laughs> 아, 저한테 뽑혔다는 거는 그만큼 어, 너무 어, 기쁨을 준다든지 아니면 어, 그 속에 고독이 보였다든지 아니면 그 속에 어떤 음, 그 우울증이 보였다든지 아니면 환희가 보였다든지 그런 게 그 있어야 됩니다. 어, 나한테 느낌이 느낌이 중요합니다. 근데 느낌이 왔습니다. 볼탱이가 어, 사실은 볼이 많은 건 아니에요. 살이 얼굴 빼빼 말랐더라고요. 엄청 빼빼 말랐는데 이제 볼이 이제 귀엽죠. 그래도 어? 어, 그래도 말랐는데도 볼이 귀엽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을 해야 되는데 이 머리카락이 염색머리라서 힘듭니다. <laughs> 자, 이제 밤색이란 밤색, 고동색은 다 꺼냈습니다. 여덟 가지, 열 가지 다 꺼내가지고 위에는 진하게 하고, 그 다음에 반짝이는 부분은 음 이제 흐린 어, 밝은 밤색으로 색칠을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진한 어, 밤색으로 위에를 칙칙칙칙칙칙칙 칠하고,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또 위에를 칙칙칙칙칙칙칙칙칙 또, 또 칠하고, 그 다음에 밑에는 섞어야 됩니다. 고동색, 더 진한 고동색, 아주 어, 검은색도 중간에 쭉쭉쭉 넣고 색깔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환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음, 실제가 어, 검은 듯한 어, 검은 색깔 좀 보세요. <laughs> 밤색을 한 열 가지 들었죠? <laughs> 그걸 열 가지를 다 섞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그러니 얼마나 골사발이 힘들립니까? 골이 그냥 국물이 돼가지고 출렁출렁출렁출렁 거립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컵라면처럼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한 색깔도 넣고요, 환한 색깔도 넣는데 귀 밑에는 어두워야 됩니다. 그냥 어둡느냐? 그럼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어둡게 해놓고요, 지우개로 휙 지나갑니다. 그러면은 반짝이는 머리가 됩니다. 또 빨간, 아니죠, 환한 밤색을 휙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밝은 머리카락이 순간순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검은색을 칠하고 빨간 줄도 넣고 지우개 선도 넣고 이래서 어, 검은 선, 검은 쪽과 붉은 밤색 그걸 이등분을 하지 않고 이등분 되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쪽과 저쪽을 둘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잘라지지 않게끔 스무스하게 넘어가도록 그렇게 또 해줄 겁니다. 지금 머리 상태가 너무 밝아요. 그래서 좀 어둡게 눌러줄 겁니다. 눌러야 됩니다. 검은색 쪽으로, 좀 진한 검은색으로. 자, 얼굴도 조금 음, 음, 핑크 볼터치를 좀 해줄 겁니다. 그리고 어, 눈, 오른쪽 눈에 제가 파란색을 집어넣습니다. 흰자위가 파랗습니다. 그래서 바탕색을 파란색으로 지금 하는 중입니다. 이거는 파스텔입니다. 파스텔은 이렇게 때가 나와요.
<laughs> 때가 밀립니다. 이게 파스텔입니다. 이거 한번 하면은 방바닥이 더러워집니다. 가루가 흘려서 빗자루도 안 쓸어지고 이거는 그냥 먼지가 돼서 온 집안이 더러워집니다. 때가 나와서 복잡합니다. 자, 그래서 턱을 너무 어, 커져서 이쪽 턱을 줄이고요. 그 다음엔 아, 어, 왼쪽 턱도 살짝 조금 줄였습니다. 조금 광대를, 광대를 살짝 깎아줬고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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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그리고 이제 어, 속눈썹도 조금 어, 일 원어치, 아니 십 원어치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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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돋아줬습니다. 조금 더 예쁘라고 예쁘라고 돋아주고요. 그 다음에 볼터치를 화장품으로 살살살살 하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아, 입술도 지우고 있죠. 음, 입술이 너무 강조대가 되면 안 됩니다. 눈이 예뻐야 되니까요. 그래서 다 지우고 난 다음에 다시 오른쪽을 조금 칠했습니다. 십 원어치 지금 속눈썹을 돋아주고 있습니다. 자, 콧구멍을 조금 더 길게 해주고 있습니다. 눈썹이 머리카락 하는 일하고 조금 더 흐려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진하게 해줬습니다. 머리카락을 어, 실제보다 좀 환하게 됐기 때문에 어둡게 어, 지금 눌러주고 있습니다. 거의 다 했습니다. 지금 사진 찍는가 본데 지금 사진 찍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볼터치를 더 해야 됩니다. 왜냐면 볼터치를 안 하면 안 귀엽거든요. 볼터치를 하다가 저렇게 어, 덩어리가 하나가 볼터치 구멍이 생겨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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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사건 터졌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가 덩어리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제 다 그렸는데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그래가지고 지금 사건 터져가지고 막 어떻게 하면 좋을지 빨, 더 빨갛게 더 빨갛게 막 난리가 났습니다. 사건이 터져가지고 한없이 면봉을 꺼내가지고 수습을 하고 그랬는데 면봉이 살려주대요. 면봉이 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막 그래 막 덩어리가 하나가 생겨가지고 괜찮을 듯한데 덩어리가 하나가 살짝 내 눈에는 보이거든요. 근데 면봉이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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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살았습니다.
봉뭉치 여러분, 면봉으로 치웠습니다. 자, 어, 우리 추였습니다. 귀여운 피카츄의 추였습니다. 여러분, 봉뭉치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